유럽 여행을 가려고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나라로 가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냥 유명한 관광지들만 돌아다니는 그런 틀에 박힌 유럽여행이 아닌 더 가치 있고 기억에 남는 독창적인 여행을 하실 수 있는 유럽여행 트렌드 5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축구 팬이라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 유럽의 축구 여행, 바쁜 일상을 벗어나 몸과 마음을 쉬게 해줄 힐링 여행, 책이나 강의로만 접했던 유럽의 예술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아트 여행, 밤에 더 아름다운 낭만적인 야경 여행, 그리고 사람 많고 붐비는 곳 대신 조용하고 아늑한 소도시 여행까지. 아직 구체적인 여행 계획이 없으시더라도 오늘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언젠가는 가볼 유럽여행, 어떻게 가면 좋을지 나에게 딱 맞는 여행을 계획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축구 팬이라면 인생에 꼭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을 축구 여행입니다. 유럽에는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팀들이 정말 많죠. 그 홈 경기장들을 방문해보는 축구 여행은 정말 어디서도 느끼지 못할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경험이 되실 거예요. 축구 여행을 테마로 유럽으로 떠나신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목적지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독일의 뮌헨, 영국의 런던과 맨체스터, 이탈리아의 밀라노가 있습니다. 단순히 경기만 관람하는 것만이 아니라 경기 전후에 해당 도시들의 주요 명소를 관람하는 코스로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먼저 바르셀로나에서는 유럽에서 가장 큰 경기장이자 FC 바르셀로나의 홈구장인 캄프누 경기장을 방문합니다. FC 바르셀로나의 경기를 직관하고 박물관과 선수들의 라커룸 투어를 포함한 투어에 참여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경기 후에는 가우디의 걸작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과 구엘공원을 관광하는 코스로 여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의 수도인 마드리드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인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를 방문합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역사가 담긴 박물관, VIP 라운지 투어, 경기장 전체를 관람할 수 있는 투어에 참여한 뒤 마드리드의 프라도 박물관과 마드리드 왕궁, 솔 광장 등을 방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축구 여행하면 독일의 뮌헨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독일 분데스리가 경기의 중심지인 FC 바이에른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를 방문하고 나서 뮌헨의 3대 양조장을 방문해서 독일 특유의 분위기를 느끼며 시원하게 맥주 한 잔과 학센을 맛보는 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축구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영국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역사와 명성을 경험할 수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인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퍼드를 방문한 뒤 런던으로 이동합니다. 런던에서는 토트넘 홋스퍼의 홈구장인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방문해보세요. 시내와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런던 시내를 함께 여행하기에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트렌드는 힐링 여행입니다. 지치고 바쁜 일상을 떠나서 10시간이 넘게 비행을 해서 유럽까지 가는 이유 중 하나는 지치고 바쁜 일상을 떠나 또 다른 세상을 경험하며 힐링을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죠. 저도 작년 추석 때 이탈리아 북부 돌로미티 여행을 하면서 자연 속 멋진 풍경을 즐기며 힐링되는 기분을 느끼면서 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힘을 얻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목적에 딱 맞는 힐링 여행 또한 멋진 자연환경을 가진 유럽의 또 다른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힐링 여행 테마에 딱 맞는 여행지로는 알프스 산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위스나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북부까지 뻗어있는 알프스에서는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트레킹을 즐기며 지치고 바빴던 일상에서 벗어나 큰 힐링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 북쪽으로 올라가 아이슬란드의 블루라군 온천도 힐링 여행으로 가기 딱 좋은 여행지인데요. 자연 속 온천에서 오로라를 감상하는 경험은 정말 일상 속에서 느꼈던 스트레스와 걱정들이 이런 대자연에서 사실은 별게 아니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줄 거예요. 또는 이탈리아 남부의 아말피 해안도 빼놓을 수 없는 힐링 여행지인데요. 푸른 바다와 가파른 절벽 위에 자리 잡은 그림 같은 마을들을 보고 있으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보통 로마에서 당일치기 남부 투어로 이 아름다운 마을들을 방문하게 되는데 힐링 테마로 유럽에 간다면 이런 아름다운 마을인 포지타노에 숙소를 잡고 작은 골목을 따라 현지 상점이나 카페를 구경하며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유럽여행 트렌드 세 번째, 아트 여행입니다. 책 속에서만 봤던 유명한 예술 작품들의 본고장이 바로 유럽인 만큼 유럽은 아트 여행을 즐기기에도 정말 좋은 여행지인데요. 이렇게 예술 여행을 떠나고 싶은 도시들만 나열해본다면 루브르 박물관, 오르세 미술관 등이 있는 프랑스의 파리도 빼놓을 수 없고 또 반고흐 미술관을 방문할 수 있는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그리고 르네상스의 미술 투어를 할 수 있는 이탈리아의 피렌체, 벨베데레 궁전과 미술사 박물관 등을 방문할 수 있는 오스트리아의 비엔나까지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미술과 예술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정말 매력적인 여행이 될 수 있겠죠? 파리나 암스테르담, 피렌체 같은 도시들을 한 번씩 방문해 보신 분들이라도 이 예술 여행만을 위해서 이 도시들을 한 번 더 방문해서 오랜 기간 머무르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요. 처음에는 관광 목적으로 하루에 두세 개씩 박물관과 미술관을 도장 찍기처럼 다녔었다면 한 번 더 방문했을 때는 보다 여유롭게 하루에 한 미술관씩 관람하며 아름다운 작품들을 여유롭게 감상하는 것도 정말 매력적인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트렌드는 야경 여행입니다. 최근 유럽 지역의 급격한 기후 변화로 인해서 여름철 폭염이 기승을 부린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여름철에 접어들게 되면 유럽을 여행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요. 무더운 낮 시간대의 폭염과 혼잡을 피해서 밤의 매력을 만끽하는 관광이 앞으로의 유럽여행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파리에 가면 밤이 되면 조명으로 빛나고 조명쇼가 펼쳐지는 에펠탑도 밤에 꼭 가봐야 하는 관광지 중 하나죠. 그리고 바토무슈라는 세느강 유람선을 타고 에펠탑과 주변의 아름다운 건물들을 감상하는 것도 낮보다 밤에 더 낭만적인 경험이 될 거예요. 그리고 동유럽 여행도 야경하면 빼놓기 아쉬운데요. 체코의 프라하에서는 까를교와 프라하 성이 만들어내는 멋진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까를교에는 해질 무렵부터 조명이 켜지기 시작해서 프라하 성과 어우러진 야경을 보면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헝가리의 부다페스트도 야경으로 정말 유명한 도시죠. 부다페스트의 세체니 다리는 저녁이 되면 화려한 조명으로 빛나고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부다 왕궁과 국회의사당의 야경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겨줍니다. 특히 도나우강에서 운행하는 야간 크루즈를 이용하면 더욱 로맨틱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의 야경도 정말 아름다운데요. 로마의 콜로세움을 저녁에 방문하게 되면 고대 로마의 웅장함을 가장 아름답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콜로세움은 황금빛 조명으로 밝혀져서 낮과는 전혀 다른 신비롭고 고요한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야간 투어를 통해서 조명이 비치는 내부를 직접 둘러볼 수 있는데 고대 검투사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경기장과 지하 구조물을 투어하다 보면 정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이 야경 여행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늦은 시간에 인파가 없는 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안전에 유의하며 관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유럽여행 트렌드는 소규모 도시와 숨겨진 명소들을 관광하는 소도시 여행입니다. over tourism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유럽. 어느 유명한 도시에 방문하더라도 항상 붐비는 인파로 혼잡함을 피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과도한 관광지의 혼잡을 피하고 한적한 곳에서 현지 문화를 체험하려는 여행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소도시 여행으로 딱 맞는 완벽한 지역 중 하나를 고르자면 이탈리아 중부의 토스카나 여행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끝없이 펼쳐진 언덕과 포도밭, 중세 도시의 아기자기한 매력이 어우러져서 혼잡함에서 벗어나 평온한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여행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이탈리아에서 제일로 꼽히는 와인 산지인 만큼 넓은 포도밭을 가진 와이너리 투어를 하면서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다 보면 스트레스 받던 일상이 꿈같이 느껴질 정도일 거예요. 또 프랑스 하면 파리이기도 하지만 파리의 유명세에 숨겨진 정말 아름답고 고즈넉한 매력을 가진 소도시들이 프랑스에 정말 많은데요. 알프스 산맥 아래에 위치해서 알프스의 베네치아라고 불리기도 하는 안시, 지중해가 한눈에 내려다보는 언덕 위 마을 에즈, 아기자기한 목조 건물들이 동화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콜마르 등 프랑스에서 소도시 여행만 해도 일주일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스페인이나 독일 같은 나라에서도 남들이 잘 모르는 매력적인 소도시가 정말 많으니 바쁘고 붐비는 대도시의 번잡함에 지칠 때는 이런 한적한 분위기 속에 진짜 유럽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소도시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2025년 유럽 여행의 5가지 트렌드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렌드 중 어떤 트렌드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가장 경험해보고 싶은 유럽여행 트렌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유럽여행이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유럽여행을 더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경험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똑똑하고 유용한 여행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